와.
오늘 하늘 진짜 예쁘다.
하루 지난주에 비 너무 많이 왔어.
그니까 야.
맞아. 그래서 공기 맑은 것 같아.
엄마는 여유 있고 좋다 야.
야, 근데 너 그거 신청했어?
어? 어. 뭐?
아니, 막 뭐 나라에서 돈 준다던데?
돈을 줘? 아, 야, 그 뭐 지원금 준다며.
어,
아, 그래.
맞아.
그래.
카톡으로 막 알림 엄청 오던데?
그거 막 엄청 와, 엄청 와.
그러니까 뭐 신청하라고. 아,
어.
이름.
그래, 그 이 인생 지원금.
아, 이번 생지원금?
어, 인생
이번 생지원금인가?
아니야, 야, 인생 아니고 그 전생지원금이었어.
아닌데?
전생 믿는 사람들 준다는 그런 건가?
야, 전생.
아, 그럼 나 전생 안 믿는데.
아, 뭐야, 윤회 사상 믿어야 돼 그러면?
어.
아, 나 불교긴 한데.
뭔 소리 하는 거야?
갓생지원금이지.
그렇다!
그치?
갓생 살라고.
아.
그러니까 나 새벽에 요즘 새벽에 일어났잖아. 나 받을 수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아, 진짜 니가 답답하다.
맞지?
야, 회복과 성장의 마중물 민생회복 소비 쿠폰 몰라?
뭐?
어?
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라고.
지원금이라니까.
정식 명칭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인데 민생회복 지원금이라고 그냥 얘기하기도 하는 거야.
어.
알겠어?
그래서
민생. 아,
뭐
민생지원금이구나.
민생이만 받는 거야. 그 우리 반에 그 민생이?
민생이?
김민생?
김민생?
아, 까비.
아, 걔 진짜 웃긴데.
아, 알아.
걔 진짜 웃기는데.
아니라고!
나 좀
우리
알아.
나와달라.
정부에서 다 15만 원씩은 최소 받는 거고 최대한 많이 받으면 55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15만 원?
진짜?
거야.
그럼 나 55만 원 받을 수 있나?
55만 원? 15만?
그러니까 어떻게 받을 수 있어?
야, 잠깐만.
아니야. 니네랑 거의 한.
야, 이거 좀 이상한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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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무나 국민들한테 뭐 15만 원, 50얼마씩 준다고?
어, 그러게?
좀 이상하긴 해.
갑자기 왜 줘?
야, 이거 그거다. 보이스피싱이잖아, 이거.
그래, 너 얼마 전에 당했었잖아, 그지?
그래, 나 당해서 알아. 야, 해리, 너 그거 믿으면 어떡해.
어쩐지 어쩐지.
곧이곧대로 돈을 그냥 줄 리가 있냐?
그러게 카드사에서 너무 연락 온다
그래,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야, 이거 보이스피싱.
싶었어.
내가 보이스피싱, 걸스피싱 조심하라 그랬잖아.
그니까.
아이, 답답하.
아, 당할 뻔했네.
무슨 보이스피싱이야. 나라에서 예산 마련해갖고 준다는데.
아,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공짜 아니지. 그 우리가 낸 세금으로 다 돌려주는 거라고.
해리, 너 너무 잘하는데?
수상해, 해리.
그러게?
보이스피싱 그 수법 중에 하나 중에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고 하면서
어?
어.
당신들
가까운 사람 옆에서 막 이렇게 믿게 만들고.
어.
너 중간책 아니야, 해리?
<laughs> 너 뭐야?
맞네!
돈을 막 줄 리가 없다고.
너 브로커지?
야, 맘대로 맘대로.
이제
니네 그럼 신청 안 하면 내가 못 받아. 그거 다 날라가는 거라고.
아, 날라가?
없어져, 없어져. 아이, 그 말하라
어, 아,
날라가?
마.
날라가면 안 되지.
아, 그건 안 돼.
야, 내 돈을 왜 날려?
어떻게 하는 건데?
알려주긴 하게 그러면은.
뭐 어떻게 알려좀 줘봐, 빨리.
아, 니네가 사용하는 신용카드 있잖아.
어떻게?
그럼 신용카드사에 신청을 하거나 니네 주소지에 관할 동사무소 가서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로 받을 수 있어. 알겠어?
아.
그러니까 신용카드, 선불카드, 지역사랑 화폐 이렇게 세 가지를 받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이해했어? 그치.
오케이, 난 신용카드.
그러면 나는 선불카드 더 받아야겠다.
그럼 나는 지금 핸드폰 두고 왔으니까 지역사랑 화폐로 받을게.
어.
오케이.
어.
신분증 챙겨가.
그럼 됐어?
알겠지?
신분증?
어.
나 근데 급하게 나오냐고 기름종이밖에 안 가져왔는데.
얼굴 좀 닦아라, 그러면.
나가. 야, 이거 들어온 거지?
오, 야, 들어왔네. 야, 나도 들어왔어.
들어왔다.
진짜 새로운.
우와.
대박. 야, 15만 원 생겨서 갑자기.
아싸.
와, 야, 여유가 곳간에서 나온다더니 나 지금 여유 완전 만땅이야.
<laughs>
대박. 야, 너네 먹고 싶은 거 없어? 내가 한번 쏠게.
너 어디 갑자기 노가리라도 갔다 왔냐? 왜 이렇게 구수해졌어? 너 쏜다고?
<laughs> 어, 여유가 생겨, 지금 여유 생겨가지고 내가 한번 쏠게. 내가 그동안 너한테 많이 얻어먹었잖아.
그래, 야, 뭐 마다 안 하지.
너한테 쏠게.
너 거 쏴.
야, 그럼
대신 나 서울 사람이니까 서울에서 먹어야 돼, 알지? 지역에서만 먹을 수 있어.
얘 부천인데?
거기까지 가라고? 야, 아니야, 소고기 사주면 갈게.
싫어? 우리 동네 오기 싫어?
가.
아, 사주면 가지, 사주면 갈게.
와, 내가 한테 쏠 테니까.
15만 원 다 써야 된다.
아, 다 쏘지. 내 대신 너 저번에 10만 원 빌린 거랑 5만 원 빌린 거 퉁치는 거?
뭐?
알았지? Let's go!
야, 그건 별개지.
생각해보니까 지난번에 너 그 5만 원도 안 갚았네?
어, 그랬나?
빨리 갚아. 뭐해 너. 이걸로 이번에 갚던지.
그래, 아 진짜 쪼잔하다.
아이 쟤는 이걸 퉁칠라 그래.
아, 나나 뭐에 쓸 건지 생각이나 해봐야지. 아이, 나는 그냥 한 방에 써야겠다.
어떻게 쓰지?
그냥 한 방에 써야겠어.
한 방에?
어, 원래 없었던 돈이잖아. 그냥 보너스야. 이럴 때 그냥 뭐 한 방에 쓰는 거지.
야, 너 그렇게 썼다가 후회하면 어떡해.
아이, 후회는 무슨 원래 없었던 돈인데. 잠깐만, 가만 있어봐. 뭐 어디다 쓸까? 장어에 써버려?
우와! 장어 15만 원?
아니면 킹크랩에
우와! 키크랩!
아이,
10만 원 안 되는데?
훨씬 비쌀 텐데?
아 그런가? 그러면 소고기를
우와!
15만 원어치?
대박.
와.
아, 그렇게 가야겠다.
아, 나는 그렇게 통 크게는 못하겠다.
진짜 통 크다.
나는 꽁돈 생기면 하고 싶었던 거 워낙 많아가지고 아 뭐 영화도 보고 싶고 뭐 먹고도 싶고.
해봤자.
이거 15만 원 어떻게 쓸지 계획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계획 세워야지.
누구세요? 아, 여기요. 여기가 어디야?
여기. 뭘 하고 싶다고?
나 계획 갖고 싶은데.
계획을 세우고 싶다고?
어, 맞아.
15만 원 그냥 친구들한테 쏠 거야? 킹크랩 먹고 장어 먹고 그냥 날려버릴 거야? 알뜰하게 네 달치의 플랜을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달 동안 쓸 수 있어? 15만 원을?
자, 첫 번째 달 8월 자금 유입이 충격으로 일어난 첫 번째 달이기 때문에 우리는 적응을 해야 된다. 적응 소비 기간. 적응 소비 기간에는 작은 나를 위한 보상, 예를 들어 카페 혹은 뭐 뷰티.
뭐 써야 돼? 작은 소비부터 차근차근?
9월 달 어떤 소비 기간일까? 한번 맞춰보세요.
9월? 여름이 지났으니까 가을은 독서의 계절?
땡!
아, 싫어.
실용 소비 기간. 실용. 뭐 생필품, 문구, 완구, 실용.
아하, 벌써 10월달이 됐어요.
10월 달이라면?
어떡하죠?
10월 달이라면?
10월달 제 생일 있는데. 선물!
맞지만 그것도 맞지만 체험.
아니. 그럼 뭐죠? 체험?
체험 소비 기간이다. 예를 들면은 뭐 학원, 쿠킹 클래스.
내 걸로도 안 돼. 나에게 남는 경험적인 가치!
그렇지, 체험.
체험까지. 너무 알찬데 이미? 아, 이렇게.
하지만 아직 끝이 나지 않았어. 11월 달 마지막 달에 어떻게 해야 된다? 선생님 봐, 여기다.
데가 없어요.
어떻게?
머릿속에 기억!
기억! 기억 소비 기간.
뺑! 기억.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친구와의 뭐 사진 찍고 뭐 인화, 가족 간의 시간, 기억.
15만 원으로 이렇게 많은 거를.
8월, 9월, 10월, 11월을 알뜰하게 나눠서 아름다운 소비를 이뤄낼 거예요. 오늘 강의 여기까지.
와. 민생이 너 진짜 똑똑하다. 언제 이걸 다 생각했어? 너 진짜.
나 이제 나가줄래?
뭐야?
아, 나는 어떻게 쓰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네 미소 so fresh and back at me.
진짜? <laughs> 아, 진짜 어떡해야.
눈 속에 find my peace and truth. 믿기지 않아 to love you.
카드사랑 은행이랑 들어갈 때마다 내 이름 다 나오잖아.
슬플 땐 또 기쁠
아,
어떡해. <laughs> 이렇게 나한테 관심 가져준 적 없었는데 살짝 뭐 기분 좋네. 아, 안 되겠다. 고객센터에 전화해가지고 물어봐야지. 아, 네, 여보세요?
네, 유소정 고객님 안녕하세요.
거기 카드사죠? 아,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요. 저한테 그 문자 보내셨잖아요. 신청해주세요, 막 이렇게. 제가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
예?
<laughs> 아이, 알잖아요. 막 저를 위한다 막 이렇게 막 해주시고. <laughs> 저한테 조금 어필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쪽으로 하고.
예? 예?
아, 살짝 부족한데. <laughs> 좋은 대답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따가 또 전화할게요.
뭐야 이 사람? 민생회복 쿠폰? 아, 나 이거 명품 살려는데 중고마켓에다가 올려야겠다 이거. 자, 어디 보자. 이거를 15만 13만 원 현금으로 바로 팝니다. 거래하실 분. 13만 원에 팝니다. <laughs> 사람들이 이것도 모르고 이거 그냥 팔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바로 현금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내 쿠폰! 잠깐만요. 뭐야 이거? 어이! 내 쿠폰 안 돼! 안 돼! 민생회복 쿠폰 지급액을 불법으로 현금화하거나 부정 유통을 하면 처벌과 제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와, 시원하다.
야, 오늘도 끝나고 PC방 갈 거지?
가야지. 야, 근데 나 돈 다 떨어졌어.
아, 야, 나도 다 떨어졌는데 너한테 빌리려고 했는데?
나 버스비 얼마밖에 안 남았어.
아, 일일 되려면 멀었는데.
아, 용돈이 너무 적은데.
그니까.
야, 어제 뉴스 봤지?
어, 맞아.
그 지원금 준다 그러잖아.
그니까, 야, 그거 왜 우리도 받을 수 있대. 전 국민 다 주는 거래.
맞아, 야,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때문에 돈 받는 거잖아.
어?
이거 좀 달라 그럴까?
뭐야, 그거? 아, 그거 내 이름으로 나는 거긴 해.
맞긴 해.
아, 그럼 내 거긴 해.
어, 맞네, 내 권리이긴 해. 내 국민으로서 받은 돈이긴 해.
아, 그럼 엄마 아빠한테 달라고 할 수 있긴 해.
야, 달라 그러자.
달라고 해 말어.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아, 근데 그 세금은 엄마 아빠가 다 내긴 해.
맞긴 해. 우리는 맞긴 해.
세금 낸 적 없긴 해.
세금 잘 몰라. 국세청 근처도 안 가봤긴 해. 야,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우리가 쓸 권리가 있기도 해.
아, 내 돈이긴 해. 그거면 PC방 막 며칠 동안 할 수 있긴 해.
야, 그럼 학원비로 달라 그럴까?
학원비도 한 번도 내가 낸 적은 없긴 해. 다 엄마 아빠가 냈긴 해.
감사하긴 해.
고맙긴 해.
우리 학생으로서 공부를 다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긴 해. 아, 그런데 그러면 PC방 못 가는데.
야, 조용히 좀 해. 아, 왜 이렇게 시끄럽냐? 우리 3명밖에 없는데 너무 시끄러워.
야, 반장.
어?
너는 지원금 달라 그럴까, 부모님한테?
그니까요.
지원금?
어.
달라고 해야 되긴 해.
여러분! 민생 소비 회복 쿠폰! 지금부터 발행 가능한 거 아시죠? 여러분, 그거 꼭 발행해서 소비 창출! 경제 활성화! 내수 경제 활성화 이뤄냅시다! 아, 안 받으면 아쉽잖아요! 저 여러분 15만원 못 받으면 제가 아까워서 그래요! 저 그럼 못 자요! 제발! 제발 잊지 말고 9월 10일까지 꼭 신청하세요! 아시겠죠? 네, 이거 정치적인 의도 없고요. 공익적 광고도 아니에요. 그냥 이거 내가 아쉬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다 같이 잘 살면 좋잖아요. 누구 한 명 잘 살자는 얘기 아닙니다. 아시겠죠? 꼭 9월 10일까지 15만원 신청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정치적인 의도 광고 아닙니다. 이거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 꼭이에요. 신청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아니, 쩌렁쩌렁 울려.